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재설계된 이천이십오 현대 코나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소형 에스유브이는 처음부터 다시 설계되었으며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이고 첨단 기술까지 갖춘 차량을 찾고 계신 분들께 꼭 맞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번에 코나를 대담하게 리프레시했고 한눈에 보기에도 외관이 놀라울 만큼 진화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코나는 지금까지보다 훨씬 날렵하고 스포티하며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보닛을 가로지르는 seamless 엘이디 light bar와 공기역학적인 전면 디자인, 그리고 측면의 강렬한 조형미 덕분에 도로 위에서 훨씬 더 존재감 있는 모습입니다. Flush door handle, 넓어진 차체, 그리고 선택 가능한 십구 인치 알로이 휠까지 더해져서 이 세그먼트에서는 보기 드문 고급스러운 외관을 완성하고 있죠. 뒷면도 전면의 디자인을 반영한 슬림한 tail lamp와 블랙 루프 옵션으로 세련되고 자신감 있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엔진룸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코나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해 운전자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성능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백사십칠 마력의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엔진과 부드러운 주행을 위한 씨브이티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어 도심 주행에 적합합니다. 좀 더 다이내믹한 주행을 원하신다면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이 약 백구십 마력의 출력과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해 고속도로 주행이나 굽이진 길에서 민첩하고 즉각적인 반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비를 중요시하는 분들을 위해 전기차 버전도 개선되어 돌아왔는데요. 주행 가능 거리와 충전 속도 모두 향상되어 친환경 운전자들에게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또한 휠베이스가 약간 길어지고 서스펜션이 새롭게 조율되어 승차감 역시 이전보다 더 편안하고 안정적입니다. 이천이십오 코나를 정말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건 그만의 독창적인 강점들입니다. 우선 실내는 마치 테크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더 이상 단순한 소형 에스유브이가 아니란 걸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동일한 크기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하나의 패널처럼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제 현대도 오티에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하기 시작해서 차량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죠. 실내는 넓고 개방감 있으며 소재 품질도 한층 업그레이드됐고 수납 공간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전 트림에 기본 제공되는 현대 스마트센스 안전 패키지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동급에서는 보기 드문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 디지털 키 이 점 영 기능으로 스마트폰만 있으면 코나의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으며 가족이나 친구와 디지털로 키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 면에서도 현대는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본 에스이 trim은 약 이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해 예산이 한정된 소비자들에게도 좋은 가치를 제공하고 있으며, 더 스포티한 N라인이나 고급스러운 리미티드 trim은 옵션에 따라 삼만 천에서 삼만 사천 달러 선까지 올라갑니다. 전기차 모델은 약 삼만 칠천 달러부터 시작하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보조금 혜택도 받을 수 있어 도심형 전기차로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이렇게 많은 기술과 안전, 디자인 요소들이 하나로 집약된 이천이십오 코나는 가성비와 프리미엄의 균형을 잘 잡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이천이십오 현대 코나는 기존 인기 소형 에스유브이의 한계를 뛰어넘는 대담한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스타일리시하고 더 진보했으며 활용